여러분들 안녕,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를 하며 이제 목소리도 녹음하고 할 겸 이렇게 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준비한 맵은 공포 탈출 맵입니다. 자, 해볼까요? Oh my god, 영어. Hello. 죄송합니다, 영어를 못해서. 어, 아이템을 주네요. 일단 이렇게 가져왔는데, 아, 이것도 키고. 어우, 많이 켜져 있었네. 혹시 모르니까 이건 다 챙겨가보죠. 아, 몰라, 그냥 다 챙겨. 그리고 가위 있고. 자, 갑시다. 뭐지? 아, 여기. 여기니? 뭐야? 캐는 건가? 일단 한번 캐보죠. 이게 아닌데. 길이 어디지? 어, 진짜 길 어딨어? 아니, 길이 없어. 뭐야, 사과 나왔어. 잠시만. 검을 그냥 줄 리가 없잖아. 혹시 이런 것을 가라는 건가? 여기 점프. 어, 여기 점프 안 돼. 이거를 고 여기도 아니야. 잠시만요. 이 길이 대체 어디야? 길 한 번만 찾을게요. 길이, 기, 길이? 어, 길이. 잠시만. 여기니? 아, 철블록을 깨라는 거였구나. 영어의 뜻이. 아닌가? 아, 이래서 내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다리네. 우와. 공포탈출 맵이라 하네요. 어이, 깜짝이야.
아, 어차피 같은 거 너무 쉽지. 뭐야, 여기. 어? 어차피 못 가네. 와, 계속 깜짝 놀랐네, 아까부터. 자, 아, 이 녀석 죽여야 되는데. 미쳤는데. 아, 몰라, 빨리 죽여. 스킨을 무섭게 하려다가 재밌게 돼버렸어. 어우, 다 잡았어. 어, 빨리 올라가자. 다시 오기 전에. 근데 배고파져. 일로 가자. 아까 길이 여기로 막혔으니까 이쪽이겠지. 좋아, 들어가죠. 어, door has it. Oh my god. 오, 스켈레톤. 점프맵이다. 아이스 점프. 뭐야? 와, 통수 맞았어. 화살로. 어? 아무것도 아니네. 일 대일인가. 하지만 내가 버리지, 스켈레톤아. 짜이. 아니, 자꾸 어디서 쏘는 거야? 미치겠네. 스켈레톤이야? 와, 배는 고프고. 아. 아, 여기니? 아, 왜 이렇게 안 돼, 오늘. 이쪽인 것 같네. 그리고 여기서 여기. 아! 아, 저 잡아야 돼, 저거. 안 돼, 피 없어. 아니, 특히 제일 중요한 게 먹을 게 없어요. 미치겠네, 먹을 것도 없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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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제발. 안 되겠어. 이건 아까 내가 그 크리에이티브로 바꾸던 바람에 아이템이 다 사라져가지고. 근데 여기 길이 어디야 대체? 어디가 어디고 어디가 어딘데? 어, 여긴 또 뭐야? 어, 아, 몰라. 가는 대로 가봐야지. 이쪽. 그리고 여기? 아닌데. 와, 맵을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
어, 잠시만. 일로 가자. 아. 그냥 다시 하자. 지금 어느 정도 길을 찾은 것 같거든요. 이, 일로 가서 수그리고 여기서 점프. 일로만 가도 성공할 수 있겠다. 이제. 뭐야, 왜 이렇게. 아, 됐다. 거의 칠 분째 지금 녹화하고 있고. 머리 한 번 더 치지. 일로 가. 아, 진짜 중간에 끊겨버리네, 이게. 대각선이라 힘들어요, 이게 지금. 아, 나. 와. 요즘에 마카나 했더니 점프맵 실력이 아주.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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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제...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세 번 안에 못하면 안 해. 다른 길을 찾을 거야. 아우, 진짜. 아직 한 번 했고, 아까 거 해서. 좋아. 간다. 됐다. 여기서 실패하면 진짜 짜증나는데. 일로 가서. 어, 여기다. 부셔. 강도가 없을 땐 부시는 게 답이지. 기반하면, 기반함 빼고. 아, 어, 부셨어. 아니야. 발산, 일단 일 단계만 끼고. 자, 오늘은, 자, 일 편은 그냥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